아무리 친해도 절대 말하면 안 되는 5가지. 첫 번째, 자신만의 비밀. 친한 친구라 할지라도 모든 것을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. 혼자만의 공간과 비밀을 지키는 것은 인생의 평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다른 사람의 비밀. 친구 사이의 신뢰도 중요하지만 남의 비밀을 이야기하는 순간 그 신뢰는 흔들리기 시작합니다. 세 번째, 내면의 불만. 불만이 쌓이는 것은 인간적이지만 그 불만을 터뜨리는 상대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. 때론 침묵이 가장 강한 방패가 됩니다. 네 번째, 금전 관련 이야기. 친구와의 금전적 문제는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돈은 인간의 마음을 시험하게 하는 민감한 주제입니다. 다섯 번째, 과거의 실수. 과거는 지나간 일일 뿐입니다. 과거의 실수를 자꾸 꺼내어 회상하는 것은 그 사람의 아픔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이 5가지를 마음에 새기고 깊이 생각하며 신중히 행동하십시오. 인생은 지혜롭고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것입니다. 지혜로운 하루 되세요.